어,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것은 닭개장면입니다. 어, 오뚜기 신상면이고 어, 요걸 한번 오늘 먹어보도록 할게요. 라면은 닭개장면 세 개, 그리고 증정품으로 온 진짬뽕 두 개, 그리고 열라면 한 개, 이렇게 총 여섯 개고요. 요거는 제가 만든 버섯, 불고기, 요거는 간장이고 여기는 고추장이고 반반. 음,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아, 진짜 맛있네요. 이거 육개장 맛나. 음. 아. 깊은 맛이 나는데 아쉬운 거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자주 사 먹기는 어려울 것 같아. 음. 세 봉지에 오천 원대 하더라고. 음. 닭개장 국물 알죠? 딱 그 국물이에요. 닭개장 맛이 나요. 그냥 딱 닭개장. 음. 음. 이거는 무조건 밥말각이다. 밥을 무조건 말아 먹어야 돼. 음. 음. 이제 면 거의 다 먹었지 싶은데 이제 밥 말아도 되려나? 음. 면이 조금 남았을 때 밥을 말아야 더 맛있는 건가? 어. 보, 이거 보이시나요 혹시? 이 닭건더기가 이런 게 들어가요. 닭건더기가 이게 라면인데도 닭건더기가 이렇게 큼지막한 게 들어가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충분히 그 닭개장, 육개장 그거의 맛이 충실하네요 보니까. 아. 음.
음, 이게 일단 비싼 값은 하긴 하네. 음, 어느 정도 비싼 데는 이유가 있네. 단가가 비쌀 수밖에 없네. 음, 음, 한번 사 먹어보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와, 이건 무조건 밥 말아야 돼요. 밥을 안 말았다. 이 라면을 제대로 먹은 게 아닙니다. 음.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오천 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이거는 와, 밥이 진짜 진리다, 진리야. 와. 쌈장에다가 쌈배추를 이렇게 찍었어. 소고기에 쌈배추 인정? 음. 아, 콜라 들어가니까 진짜 너무 좋다. 닭개장 국물에다가 꼭 밥을 말아 드세요. 와. 이번에는 여기 알죠? 여기다가 또 밥 해야 돼. 인정? 왜냐? 음. 닭개장 라면 정말 맛있었고 밥을 꼭 말아 드셔야 돼요. 그리고 직접 만든 소불고기 정말 맛있었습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먹을 것은